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기독교한국침례회 교단 소속 이야기침례교회 담임목사 한달우입니다. 어제 1월 3일에 저희 이야기침례교회가 첫 예배를 드렸는데요. 이런 코로나 상황 속에서 함께 예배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 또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이야기를 잘 담아내고 그 하나님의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서 또 우리의 이야기가 만나고 그 속에서 우리가 위로받고 격려받고 힘을 얻고 또 이 땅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예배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좋은 내용을 가지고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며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귀한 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